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용띠 시월 운세, 이 날짜 모르면 수백억 손해본다는 말이 과장이 아닐 수 있습니다. 평소 패턴이 깨지고 새 길목이 열리는 시월, 큰 물길이 방향을 틀 듯 기회가 몰려오는 흐름이 감지됩니다. 그동안 노력 대비 결과가 더뎠다고 느끼셨나요? 지출은 늘고 마음은 조급해졌다면 이번 영상이 특히 필요합니다. 중요한 신호가 가까운 사람의 한마디 속에 숨어 나오기 쉬운 달이라 놓치면 아쉬움이 큽니다. 이 영상에서 반드시 체크할 날짜와 함께 운을 끌어올릴 숫자와 색, 방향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실수를 줄입니다. 최소 두 번은 돌려보며 본문 요약을 메모해 잠재의식에 각인하세요. 지금 배경에는 칠백칠십칠의 주파수가 은은히 흐릅니다. 집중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틀어두기만 해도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험을 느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편안히 따라오세요. 소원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번 달 반드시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쓰면 목표가 선명해지고 실행 단서가 뚜렷해집니다. 서로의 에너지를 공유하면 실현 확률이 실제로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두세요. 매월 업데이트되는 띠별 재물운과 날짜 체크리스트를 가장 빠르게 받아 일정 계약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인과 가족에게 공유하면 실수 방지 팁이 공동의 재정 의사결정에 도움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은 일상에서 가볍게 활용해 재물운 흐름을 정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평가됩니다. 필요하신 분만 참고해 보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용띠가 시월에 재물운을 터뜨릴 비밀, 그리고 그 날짜를 공개합니다. 이번 달 흐름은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물의 기운과 단단한 흙의 기운이 서로 밀고 당기며 용띠에게 커다란 물줄기 하나가 길을 바꿔 흐르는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번 시월은 평소의 패턴이 깨지고 새로운 길목이 열리는 전환의 달이 되기 쉽습니다. 뜻밖의 제안이 들어오거나 오랫동안 묶여있던 문제가 풀리는 신호가 보입니다.
그 실마리는 가까운 사람들의 말 속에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관찰과 대화 노트를 키워드로 삼으시면 좋습니다. 작은 힌트 하나가 금전과 명예를 동시에 여는 열쇠가 되기 때문입니다. 흐름이 빠르기 때문에 판단을 서두르면 오히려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차분히 정보를 모으고 날짜를 골라 움직이면 수익은 생각보다 풍성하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한 달 운세로 보는 용띠 띠별 운세 을사년 이천이십오년 시월 운세를 큰 그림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달 용띠의 별자리는 승부수와 회복 두 단어로 요약됩니다. 상반기에 지출이 많았던 분들은 회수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성과를 내지 못해 마음이 무거웠던 분들은 승부수를 던질 타이밍이 도착합니다. 특히 시월 중반부터 말로 갈수록 사람 운이 강해집니다. 계약이나 약속의 줄이 이어지니 혼자 고민하기보다 역할을 나누는 협업으로 가는 것이 유리합니다. 반면 시월 초에는 자리 다툼이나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높은 톤으로 말하기보다 템포를 늦추고 기록을 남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에 특별히 기억해야 할 날짜가 있습니다. 시월 십팔일입니다. 이날은 물의 흐름이 크게 돌아 들어와 묵은 매듭을 풀어주는 날로 보입니다. 그간 미뤘던 계좌 정리나 대출 갈아타기, 투자금, 회수 계약서 마무리를 이 날 전후로 잡으면 효율이 높습니다. 이 날짜를 모르면 수백억 손해본다는 말이 과한 것 같아도 흐름을 모르면 큰 물길을 허투루 보내기 쉽다는 강한 경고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는 가속이 붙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시월 십팔일 전후 이틀을 포함한 사흘 동안은 중요한 만남과 결정을 과감히 배치해 보세요. 이제 금전운과 재물운을 세밀하게 보겠습니다. 이번 달 돈의 운은 들어오는 길목이 여러 갈래로 열리지만 나가는 구멍도 넓어질 수 있는 형상입니다. 초중반에는 소소한 지출이 잦습니다. 말일로 갈수록 굵직한 돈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불필요한 구독 해지와 새로 장만하려던 가전은 잠시 보류가 좋습니다. 카드 사용 한도를 미리 줄여두는 작은 브레이크가 중요합니다. 반대로 중반 이후에는 투자 비중을 한 단계 조정해도 됩니다.
다만 한 번에 몰아넣기보다 세 번에 나눠 들어가는 분할 매수가 안전합니다. 부동산은 실거주 개선이나 소형 수익형에 눈길이 갑니다. 계약일은 반드시 길일 쪽으로 맞추어야 합니다. 전세나 월세 재계약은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가 이익을 보는 상생 조건으로 협상하면 의외로 잘 풀립니다. 시월 십팔일 전후 사흘과 이십사일과 이십팔일이 협상과 계약의 시기적 포인트가 됩니다. 건강운을 보겠습니다. 용띠는 이번 달 체온 관리와 순환이 핵심입니다. 아침 저녁 기온차가 커지면서 면역이 떨어지기 쉬운 때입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저녁 늦게 과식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컨디션이 한 단계 올라갑니다. 사십 대는 목과 어깨가 굳어 두통으로 연결되기 쉽습니다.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을 줄이고 일어나 가볍게 어깨를 돌리는 습관을 들이세요. 오십 대는 위장과 혈압의 신호가 오기 쉬운 달입니다. 조미료와 나트륨을 줄이고 점심 이후 카페인 컷을 실천하면 오후 피로가 확 줄어듭니다. 육십 대는 무릎과 발목이 변덕스러운 계절입니다. 평지 걷기를 고집하고 내려갈 때 브레이크를 잘 쓰는 보행법을 익히세요. 칠십 대는 수면의 질이 곧 건강 지표가 됩니다. 낮에 햇빛을 얼굴과 팔에 십오 분 정도 쬐고 저녁에는 방을 살짝 어둡게 만들어 멜라토닌 리듬을 회복하세요. 팔십 대는 체력을 빼앗는 것은 운동 부족이 아니라 수분 부족일 때가 많습니다. 보온병에 따뜻한 물을 넣어두고 한 시간에 한 컵씩 마시는 습관을 만들면 어지럼과 변비가 확 줄어듭니다. 제 지인 중 칠십 대 중반의 분이 있었습니다. 올 봄부터 저녁 산책 삼천 보와 따뜻한 물 한 컵 습관만으로 체중이 세 킬로그램 줄고 무릎 통증이 반으로 낮아졌습니다. 작은 습관이 운을 살립니다. 이번 달 용띠와 잘 맞는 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조화의 기운이 강한 쥐띠와 원숭이띠가 도움을 줍니다. 결과를 당겨주는 닭띠도 특히 좋습니다. 이들과의 대화 자리에서 중요한 힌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메모장을 꺼내놓고 이야기하세요. 반면 충의 기운이 강한 개띠와는 일정과 역할을 명확히 나누어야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다툼을 피하려면 합의한 내용을 문자로 남겨 서로 확인하는 절차를 넣어두면 좋습니다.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를 짚어드립니다. 첫째는 입구 근처에 놓인 깨진 그릇입니다. 금이 간 그릇은 들어오는 복을 쪼개는 상징이 됩니다. 가능하면 바로 버리고 새로 들이세요. 둘째는 시간이 멈춘 고장난 시계입니다. 흐름을 끊어 돈의 순환을 막는 상징이 있으니 즉시 배터리를 갈거나 수리하세요. 셋째는 오래된 영수증과 사용하지 않는 포인트, 카드로 가득 찬 낡은 지갑입니다. 돈이 쉬어버리는 자리라서 현금과 자주 쓰는 카드 두세 장만 남기고 정리하면 그 자체가 재정비의 주문이 됩니다. 지갑 안쪽에 깨끗한 메모지를 한 장 넣고 이번 달 목표 금액을 적어두면 집중이 놀랍게 올라갑니다. 피해야 할 흉일을 안내합니다. 시월 오일과 시월 십사일과 시월 이십일과 시월 삼십일은 과속을 경계해야 할 날입니다. 이날들은 약속이 엇갈리거나 장부상의 숫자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계약과 송금은 미루고 점검과 점검으로 채우세요. 특히 시월 삼십일은 말이 앞서기 쉬운 날입니다. 발표나 공개 발언은 간단한 자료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흉일에는 정리와 청소를 통해 묵은 기운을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파장을 낮출 수 있습니다. 서랍 하나와 고장난 전자제품 하나만 버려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반대로 꼭 알아야 할 길일을 짚어보겠습니다. 시월 삼일은 시작의 기운이 깃드는 날입니다. 목표를 적고 첫 걸음을 떼기에 좋습니다. 시월 십팔일은 전환과 회수의 정점입니다. 시월 이십사일은 사람 인연이 연결되는 날입니다. 면접과 미팅과 소개팅과 모임을 잡으면 성과가 따릅니다. 시월 이십팔일은 마무리와 수확의 날입니다. 보고서 제출과 대금 회수와 결제 마감에 특히 유리합니다. 길일에는 밝은 색 옷을 입고 손목을 가볍게 풀어주는 동작을 세 번 해보세요. 흐름이 손끝에서 시작된다는 마음가짐이 실전에서 큰 차이를 만듭니다. 행운의 숫자와 색 그리고 방위의 팁도 드립니다. 이번 달 용띠의 숫자는 일과 사와 팔입니다.
일은 초심을 상징합니다. 사는 안정의 내 귀퉁이를 뜻합니다. 팔은 확장의 문을 엽니다. 중요한 비밀번호나 대기표나 접수 순번을 고를 때 이 조합을 활용해 보세요. 색은 금빛과 청색과 비취초록이 좋습니다. 금빛은 자신감과 결과를 끌어옵니다. 청색은 집중과 판단을 선명하게 만듭니다. 비취초록은 회복과 순환을 도와줍니다. 방위는 남동과 정동이 열려 있습니다. 책상이나 몸의 방향을 잠시 그쪽으로 틀어두고 통화를 하거나 메모를 정리해 보세요. 작은 방향 전환이 생각보다 큰 결을 만듭니다. 꿈, 해몽의 힌트도 더해보겠습니다. 높은 언덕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꿈은 아직 드러나지 않은 기회가 가까이에 와 있다는 신호로 보입니다. 탁한 물에 발이 빠지는 꿈은 작은 실수로 돈이 묶일 수 있음을 알립니다. 그날은 송금과 결제를 점검하고 신용카드, 비밀번호 변경 같은 예방을 해두면 좋습니다. 용이 구름 사이로 고개를 내미는 꿈은 도움의 손길이 다가온다는 암시입니다. 그날은 부탁하거나 제안해 보세요. 연도별 용띠 로또 운세를 정리해 드립니다. 어디까지나 재미와 흐름 점검의 참고로만 활용하시고 무리한 베팅은 금지입니다. 무진생 팔십팔 년생은 숨은 기회가 자주 보이는 달입니다. 소액으로 여러 번 나누어 시도하는 방식이 유리합니다. 시월 십팔일과 시월 이십팔일이 포인트입니다. 숫자는 일과 팔의 조합이 잘 맞습니다. 직장인이라면 동료 두 명과 점심 후 가볍게 이야기 나누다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메모를 잊지 마세요. 병진생 칠십육 년생은 안정 속에서 한 번에 강한 운빨이 들어옵니다. 한 장으로 끝내기보다 이틀 간격으로 두 번 시도해 보세요. 길일은 시월 삼일과 시월 이십사일입니다. 숫자는 사와 팔의 조합이 좋습니다. 이분들은 가족의 조언이 의외로 정확합니다. 배우자나 자녀가 주는 힌트를 귀담아 들으세요. 갑진생 육십사 년생은 사람 인연이 행운을 데려옵니다. 동호회나 오래된 지인 모임에서 받은 숫자 힌트를 연결해 보세요. 시월 십팔일 전후가 핵심 타이밍입니다. 숫자는 일과 사의 조합이 좋습니다. 구매는 아침보다는 해가 기울 때가 맞습니다. 건강을 위해 저녁 늦은 시간 군것질을 줄이면 집중력이 더 살아납니다.
임진생 오십이 년생은 묵은 재산 정리가 복을 부릅니다. 오래된 통장이나 잠자는 포인트 정리부터 시작해보세요. 길일은 시월 이십사일과 시월 이십팔일입니다. 숫자는 사를 중심으로 일과 팔을 곁들이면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 가벼운 산책을 하고 나서 마음이 편안해졌을 때 결정하면 오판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정운은 정리가 곧 화해의 시작입니다. 싱크대 배수구가 막히면 집안 기운이 답답해집니다. 배수구를 깨끗이 청소하는 날을 휴일에 배치하면 정화의 효과가 배가 됩니다. 아이 방의 교과서와 장난감을 빈 상자 하나로 이동시키세요. 꼭 필요한 것만 다시 채우면 공부 집중도가 올라갑니다. 부부 사이에는 고맙다는 말을 하루에 한 번씩 소리내어 말하는 습관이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제 상담 사례 중 육십 대 부부가 이 습관만으로 한 달 만에 말다툼 빈도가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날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피해야 할 날은 시월 오일과 시월 십사일과 시월 이십일과 시월 삼십일입니다. 중요한 결정과 큰 지출은 이 날을 피하세요. 점검과 청소와 기록의 날로 쓰세요. 꼭 잡아야 할 길일은 시월 삼일과 시월 십팔일과 시월 이십사일과 시월 이십팔일입니다. 그 중에서도 시월 십팔일은 운명의 문이 활짝 열리는 전환점입니다. 일정표에 별표를 해두세요. 이 날짜를 모르면 정말 큰 물길을 흘려보내기 쉽습니다. 이렇게 이번 달 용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달 꼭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을 아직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적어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시월 당신의 노력과 용기의 크기만큼 행운이 더해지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